안녕.
안녕. 안녕.
안녕.
저희가 오늘 라면 먹방, 라면 먹방 한별, 민트초코, 고양이입니다.
잠시만. 일로 와.
오늘은 라면 먹방을 할 거예요.
잠시만, 나 이거 좀 버리자. 이거 니, 이거 니 젓가락이야.
어.
아니지.
어, 다른 건 이렇게 버려.
아이고.
쓰레기돌이. 일단
저희는 정말 깨끗이
라면 먹방 찍겠습니다. 라면이 아직 덜 익어서 기다리겠습니다.
몇 분을 기다렸어? 사 분만.
아하.
사 분만이면 사 분?
아직 더 기다려야 돼요.
사 분이 지났는데 안 됩니다.
네.
보라.
됐을 것 같은데요. 아,
야, 너 가려서 먹을 거야.
이 정도면 된 건 아닌가?
됐나?
니 몇 분 남았어?
어, 이거 너무 많이 해가지고 불었다, 넌 빨리.
부른, 우와, 나 운 좋다.
나도 혼자 더 봐봐라.
일 분 되면 바로.
야, 원래 면은 굵지 않아, 이거는?
맞아.
어, 원래 굵은 거야.
아, 맞네. 안 불었네.
안 불었다.
안 불었다, 안 불었다.
다행이다.
야, 이게 라면이 불으면 라면 다섯 개가 돼.
진짜?
응.
난 라면 본 것도 맛있긴 맛있는데, 근데 라면 안 본 게 더 맛있어.
맞아. 난 그냥 있는 거 다 먹어.
맞아. 라면 있으면 그냥 끓여 먹지 뭐.
때우는
하, 네.
어? 벌써 쳤었나?
나 오늘 엄마 따라 먹어.
응.
야, 진짜. 니 먼저, 아!
오늘 애벌레를 만졌었는데 무슨 이 사람은 애벌레를 죽일 뻔했어요.
난 너구리하고 신라면 빼고.
뭐가 뜨겁지?
민트 초코가 애벌레를 죽일 뻔했어요.
왜 먹을 때는 말이 없을까요?
야, 야,
저희는 먹을 때만 말이 없습니다.
근데 밖에서 너구리
그러게요.
최고다.
난 먹을 때 이렇게 먹어요.
다 먹을 수 있어.
표지를 뜯어서.
나도 그렇게 먹을 때 있는데.
난 그냥 이렇게 먹어.
음.
나도 만져봐야지.
여기 그런데 오빠가 그러는데 여기에 균이 많대.
어, 그렇긴 그래. 괜찮아.
우리들의 오빠. 우리도 오빠 있잖아, 언니랑.
아, 뜨거워.
맞지? 우리 세 명 자매인데.
아씨, 뜨거워, 내 눈.
맞지?
숟가락 위에 올려서 먹을까?
저기요?
어.
그래서 왜 그런 표정으로 있어? 입을 벌리고.
아, 잠깐만. 안 섞였어. 상관없어,
근데 여기도 약간 괜찮아요.
아, 다리 아프다.
나 제 아, 나, 나 어제도 제 꿈 꿨다. <laughs> 죄송합니다.
나는 통종개 나오는 거.
같이, 응, 여기. 서준.
서준이.
스티커 거가.
서준이야. 어.
같이 보자.
무슨 표시야?
새우. 아, 새우 그때 다 어렸어.
야, 이거 태우고.
진짜?
우리의 수법.
숨어 숨어. 들려? 안 들려.
야, 왜 때려?
아, 나 이거 같이 먹을까? 야, 니들 왜 숨었어?
야.
야, 니네들 세 명밖에 없지?
야, 장난치면 안 돼.
네. 어디 버리냐?
방 안에서 장난치면 안 돼.
그러니까 라면은 세 개지.
이래야지.
아니, 너 라면이 없어?
우리 똑같이 생겼다. 밀키스 세 개랑 너구리 한 세 개. 너구리는 내가 전부 다 샀지.
야, 니 얼마 있어?
아!
어?
예.
나 집에 칠만 오천 원 있다.
지금은?
지금은 다 썼어.
나 구천 원.
지금?
나도 구천이백 원 지금.
나 지금, 나 지금, 나 지금 나 라면 안, 안 먹어서 증거 보여줄까?
헐. 나는 너구리 세 개 내가 샀어.
어.
라면 한 개 얼마야?
필요 없는데?
라면 한 개 얼마야?
그럼 맵지? 나 이거 방금 먹었었는데 엄청 매웠지?
한 시쯤에 일화부터 십육 화까지 될걸
응.
우리 우리 둘도 지금 먹었어.
아마도.
야, 근데 너구리 왜 안, 안 맵지?
그러게.
야, 니 곤죽차는 갔다 왔나?
봤어?
아니?
우리 갔다 왔다.
아니.
신청 안 해도 갈 수 있다.
신청 안 하는. 어.
맞아.
아니, 나 어제 갔는데 나 오늘 나 축구한다.
지금이 열 시네.
둘 다, 둘 다 맵더라 그러는데?
야, 근데 우리가 우리가 어제 퀴즈 맞추는 거 봤나?
어. 맞아. 우리 퀴즈 맞추는 거 봤나, 어제?
어.
몰라?
와.
돼 있었다.
야, 우리.
조율이랑 같이.
곤충의 도전은 도전.
야, 너가 빨리 먹어라.
몇 시에, 몇 시에? 도열이 있을 때?
어.
라면 퍼진다.
안 퍼졌어요.
안 버렸어요.
퍼지면 맛도 없다. 그제?
서준은?
저기 라면 사러 갔을 거야.
라면 여기 있는데.
그러게.
응, 아직 많은데.
너가 요 막 흘리지?
어?
흘리나 놓은 게 이렇다, 이가.
얘가 했어요.
뭐야?
어?
서준 갔나봐.
팔았다.
근데 이거
아, 어제 서준, 서준하고 도율이하고
껌!
어제 서 진짜야?
사귀잖아.
서준이 좋아해? 조유리가 좋아해?
둘 다.
서준. 조유리는 완전 좋아한다 이거.
근데 나는 유리가 안경 쓰기 전의 모습을 잊어버렸다.
나는 생각이 나는데 뭔가가
난 봤는데. 진짜 난 먹었거든.
태양이를 좋아했다. 린이다, 린. 난 노래를.
우리 저도 우와!
아,
난 태우 노래를 좋아했는데.
빨리 여기 밥 먹는 파리가
우리 공유할래요?
이겼어?
뭘? 나 신냉면 안 먹는데.
아, 매워.
내 라면이나 먹어.
아, 너희들은 굵은 면이 좋아, 얇은 면이 좋아?
진짜로 맵게.
나는 굵으면
얇은 거.
나?
난 스낵면이 가장 얇다, 얇.
그래.
근데 난 스낵면 싫어해.
착한 사람이 된 거야.
너무 안 매워. 소스를 다 두 개를 넣어도 안 매워.
시작 때부터 만났던 사람아. 어떡해? 내가 흘려준.
야, 내 흘려서 닦아야
나는 라면 중에서 난 신라가 제일 맛있어.
난? 아까 먹고 싶다.
왜 이렇게 갑자기 말이 없어졌지?
그러게.
밥 먹을 때는 가니까 가장 맛없다.
아니.
아니다.
왜?
네가 제일, 네가 제일 맛없다. 아, 맛없다. <laughs>
<laughs> 맛 없다.
뜨겁다.
야.
네가 제일, 네가 제일.
야, 무겁다.
아,
괜찮다.
됐다. 이제
매운 게 아니라 뜨겁다.
이렇게 빨대를.
혹시 국물 빨아먹게요? 난 제가 국물 빨아먹을. <laughs>
국물을 먹을까?
최이선이 이렇게 했잖아.
진짜?
주스 우아하게 마시는 법.
아, 맞다. 여기, 여기 이걸 해가지고 여기, 여기에다가 빨대 꽂아서
응, 맞아. 거기 안에 넣어야 돼.
꼽았어.
나도, 나도.
아니,
줘 봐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니까.
근데 지금 너 있니?
아, 그때도 주기면 샀을 거라.
있어?
어.
남았어.
내가 빨대 꼽을래.
실험으로 내가 라면 국물을 빨대로 빨아먹어.
버려, 버려.
야, 휴지.
난 버려.
휴지를 뽑아봐. 닦아봐.
한번 먹어보겠어요.
나 여기에 라면 국물 넣어서 라면 국물 말아 먹어야 돼.
버려봐.
괜찮다, 근데.
거 아니야?
<laughs>
그럼 몇 번 일찍 먹는 거야. 그래야지 익으면서
야, 우리 여기 지금 한 시간째 있는 것 같은데, 거의?
맞아.
안, 몸이 안 물고.
한 삼십 분 넘게 있었어.
그래서 아빠는 맨날 조금 익었다가 먹으면 먹으면 이렇게 하잖아. 그거는
나는 일부러
응.
조금 먹어. 우유장?
어, 쌍.
진짜?
초록색.
미안하다.
또, 근데?
미안하다.
네, 초록색.
내가
으, 더러워.
얻어먹은 거잖아.
음식물 아니다 이거. 음식물이긴 한데 라면에 있는
만 원 들고 모르죠.
이거 먹을 사람.
응?
이거 면.
만 원 들고.
너가 먹어주면 안 돼?
엄청 한다.
그럼 내가 포인트 줄게. 송중기. 우리 나중에 송중기한테 전화해보자.
응. 싫어. 야, 이거 버릴게, 그냥. 어. 넌 여기 버릴래, 그냥.
원래 거기 버리는 거야. 국물만 버려.
국물만? 여기. 응.
아마.
하긴 왜?
여기도 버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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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그거 있잖아.
뭐?
어제 선물, 오늘 불닭볶음면이라고 생각해.
응?
어제 니 포인트 열 개 돼서 그거잖아. 오늘 불닭볶음면이 네 선물이야.
답이 안 나와.
태어나네. 불시크는 네가, 네가 버려야 돼.
어.
아니야.
우리 여기
안 나와.
아, 나 이거 먹어. 이거 엄마 매일 사와. 이거 엄마한테 지금 사달라고 해봐. 이거 막 여기에 뜨거운 물 넣는다.
니 돈 다 썼지? 과연.
응. 이거
아, 배불러.
갔다가 뽕뽕이한테 전화해볼까?
이거 얼마 주고 왔는데?
왜? 상품이 천, 천 원.
왜? 태연이한테도 있다 저것도.
어, 누가 먼저 좋은
아.
안녕.
너는 얼마 이천 원?